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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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지 이렇게 이렇게 뿌리면 어떤 땐 가고 안 가고 이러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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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라고?
어.
이렇게 언제 뿌리냐? 아, 진짜. 안녕하세요, 음주비행입니다.
안녕하세요, 옵션입니다.
자, 오늘 날씨가 너무 좋죠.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야, 봄이 와버렸습니다.
서행하세요.
며칠 전에 또 눈이 얼마나 오는지 정말. 저 동해안 쪽에는 눈이 80cm가 왔다는 거야. 3월 달에.
잠시 후 시속 30km 단속
그러게.
3월 달에 눈이 80cm가 올 수가 있나?
구간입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야, 뭐냐. 뉴스 아나운서 말고 뭐야, 그거. 앵커 뭐야, 그거. 현장에 나가 있는 특파원, 리포터, 그래.
리포터, 리포터.
허리까지 왔더라. 허리까지 왔어, 눈이. 와, 3월 달에 무슨 눈이 이렇게 많이 와? 어마어마하더라. 자, 그래서 이틀밖에 안 지났는데, 봄이 와버렸습니다. <laughs> 날씨가 이래도 되는 건가 모르겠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몰라.
<laughs> 아무 생각 없지? 그렇지, 아무 생각 없지 뭐.
따뜻하면 나이 드니까 따뜻하면 따뜻한가 보다. 추우면 추운가 보다. 이러지 뭐.
그게 아니라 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택배 시킬 생각만 나잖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다 필요한 거야.
알겠어.
약 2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지금 우리가 별땅에 가는 중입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별땅에, 겨울에 이제 별땅에 몇 번 안 갔어요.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근데 이제 봄이 와서 이제 앞으로는 자주 갈 건데, 작년에 저희가 거기 제초 작업 때문에 고생을 너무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치.
제초 작업 진짜 죽는 줄 알았다. 죽는 줄 알았어, 그거.
고생 많았지, 오빠.
제초제만 한 3번 뿌리고, 그 다음에 풀 미는 것도 한 2번인가 밀었는데,
그래. 거의 한 4일 정도를 밀었잖아.
근데 저게 있대요. 토양 처리제라는 게 있대요.
아, 그래?
발화를 막아주는 토양 처리제라는 그 제초제 일종인데, 그 흙에다가 이렇게 처리를 해서 발화가 그 잡초 발화를 막아주는 그런 그 제초제가 있다는 거야.
어. 어.
그래서 그 제초제를 3월 말에서 4월 초쯤에 뿌려주면은 그게 한번 뿌려놓으면 몇 달 동안 풀이 안 난다고 합니다.
응, 응. 아, 그래? 근데 얘기 듣기로는 뭐 봄에 나는 풀, 여름에 나는 풀, 가을에 나는 풀이 따로따로 있다고 해서 뭐 그때그때마다 뿌려줘야 된다던데.
이게 그래서 3개월 동안 한번 뿌려놓으면 발화를 완전히 막는 거야. 3개월 동안 효과가 지속된대. 그래서 제가 3월 말이니까 4월 말, 5월 말, 6월 말, 이제 장마철 지나고, 장마철 때, 비 내리면 장마철에 다 씻겨 내려가면 이제 약효가 없으니까, 이제 장마철 끝나면 또 한 번 더 뿌려줘야 된다라고 하더라고.
음, 뿌리면 돼? 어.
그래서 1년에 2번만 뿌려주면,
그래서 우리는 오늘 그 발화를 막는 그 제초제를 사는 거야?
그렇지. 지금 농약사에 가서 그 발화를 막아주는 그 토양처리제, 제초제를, 사야 되는데, 살 수 있겠지?
음,
<laughs>
있겠지?
작년에는 아무튼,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작년에 제가 할 때는 거기 희석 비율이 있어요. 물하고 제초제하고 섞는 희석 비율이 있습니다. 근데 그 비율에 거기 매뉴얼대로 나와 있는 그대로 이 희석을 해갖고 뿌렸더니,
풀이 자라나?
그대로는 아니고 약간 더 진하게 타긴 했는데, 아무튼 뿌리는데도 너무 힘들고, 그 다음에 뿌리고 나서도 부분 부분 이제 약이 좀 덜 묻은 곳 있잖아요. 덜 뿌린 곳. 그런 곳은 풀이 이게 안 죽더라고요.
안 죽어.
안 죽어. 그래서 내가 저희 삼촌한테 물어봤더니 이걸 원액으로 치라 그래요. 원액으로.
아, 그래?
원액으로 슬금슬금 치라 그러더라고.
아, 슬금슬금.
원액으로 이렇게 진하게 이게 흙이 촉촉하게 젖을 만큼 뿌리는데, 원래는 흙이 촉촉하게 젖을 만큼 뿌리는데, 그렇게 뿌리려면 너무 힘드니까 그냥 원액으로 슬금슬금 쳐버리라고.
어,
그러면 이제 힘도 덜 들고 그 다음에 효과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아, 희석을 해서 뿌리면 촉촉하게 뿌려야 되는데, 이제 안 섞고 뿌리면 그냥 슬금슬금 이렇게 뿌려도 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나는 그래도 이게 약이 독하니까,
토양에도 안 좋고.
그거 모르겠어. 토양이 안 좋진 않을 것 같은데, 토양이 안 좋은 것 같으면 이게 뭐 제품으로 나왔겠어?
그래? 그런가?
어쨌든 나는 그래도 물을 좀 어느 정도 섞어가지고 굉장히 진하게, 그러니까 매뉴얼보다 한 5배 내지 6배 이상 이렇게 좀 굉장히 진하게 한번 타서 요번에 한번 뿌려볼 그럴 생각입니다.
혹시 그건 아니야? 윤주가 택배를 많이 시키니까, 택배 어차피 시킬 거니까, 그래도 조금은 희석해서 제초제 값을 아껴보자. 이건 아닌가요?
그 비슷해. <laughs> 비슷해, 비슷해.
<laughs> 제초제 값이라도 아끼자.
아무튼 한 그 매뉴얼보다 몇 배 진하게 한번 섞어가지고 한번 요번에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제초제 사러 가는 거야?
아, 여러분, 저희가 지금 제초제를 사가지고 나오는데 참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laughs> 와우, 놀라운 일이야. 제초제를 좀 편하게 뿌리려고 작년에 썼던 그 분무기가 너무 쬐끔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큰 걸 샀어.
약 700m 앞 회전교차로에서 직진 방향입니다.
분무기로 이제 편하게 뿌리려고, 한 번에 팍팍 뿌리려고 분무기 좀 큰 걸 샀거든요. 그런데 제초제를 사러 가서 보니까 액체 타입이 아니라 고체 타입입니다.
가루.
<laughs> 네, 고체 타입이야. 그냥 손으로 뿌리는 거, 손으로 뿌리는 거.
근데 삼촌이 그 얘기는 안 해줬어?
근데 그거 액체 타입도 있나 보지. 액체 타입도 있고 고체 타입도 있는데 여기서 파는 게 고체 타입만 파는 거지.
약 300m 앞
어.
어쨌든 그래서 분무기 괜히 샀네?
회전교차로에서 직진 방향입니다.
<laughs>
근데 삼촌한테 저러면 저 고체 타입을 물에 섞어서도 되냐고.
아니지, 그러면 안 되지.
그래?
고체 타입은 그냥 손으로 뿌리는 거지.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그 분무기를 괜히 샀다라고 하는 그 예상치 못한 일이 하나 있었고, 또 한 가지 또 예상치 못한 일이 뭐가 있었냐면, 그 농약 팔고 그런 거 저런 거 파는 게 뭐 비료 팔고 하는 집에 그 감자를 박스로 이렇게 쌓아놓고서 팔고 있더라고요.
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직진 방향입니다. 두 번째 출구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호기심에 또 우리 옵션이 또
약 2km 앞 회전 교차로에서 오른쪽 1시 방향입니다.
오빠, 이거 얼마예요? 15,000원이래. 오빠, 이거 싸다.
감자 한 박스가 5kg짜리 한 박스가 이거 얼마예요? 그랬더니 15,000원이라는 거야. 그래서 와, 싸다고. 이거 우리 사가자고. 그랬더니 거기 아저씨는 좋아해. 지금 사야지, 지금 사야지. 철 지나면 없어. 이러면서, 지금 사야지. 막 이러더라고.
그래서 사자, 사자 이랬지.
응. 그럼 내가 옆에서 딱 보니까 이 감자는 먹는 감자가 아니요.
<laughs> 씨감자였던 거야, 씨감자.
그 땅에 심는
아.
300m 앞 시속 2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씨감자 잘 자란 거 있잖아요. 아이고, 뭐 농사를 지어봤어야 알지.
그랬더니 그 농장 그 사 아저씨가 해도 해도 너무하네, 너무해. <laughs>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근데 나 좀 천진난만하지 않았어?
서행하세요.
어이없더라, 어이없어.
오빠 처음에 씨감자인 줄 알았어?
나 보자마자 알았지, 나는.
아, 그래서 얘가 이걸 왜 물어보나 이랬어?
아니, 너 착각하고 있다라는 걸 난 알았지. 그래서 내가 얘기를 해준 거야. 이거 먹는 감자 아니다라고 내가 얘기를 해준 거잖아.
아, 그 전에 이 감자 얼마예요? 물어볼 때.
또 뻘짓거리 하는구나 이랬지, 나는. 아, 약간 춥다?
그래, 추워. 내가 옷 따뜻하게 입으라 그랬잖아.
아, 나 햇빛이 이렇게 들길래 날씨가 좋은 줄 알았지.
그리고 여기는 건물도 없으니까 더 춥지.
바람이 불어서 그래, 바람이 불어서.
자,
자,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와.
오빠,
응?
장갑 하나 줘봐.
왜?
이거를 이렇게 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뿌려?
줘봐, 장갑 하나를.
어떻게 뿌리라고? 말을 해요, 말을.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뿌려야지. 이렇게, 이렇게 뿌리면 어떤 땐 가고 안 가고 이러잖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뿌리라고?
어.
이렇게 언제 뿌리냐? 아,
오빠, 여기는 하나 안 땄어. 저 가시넝쿨 뿌려, 가시넝쿨.
여긴 뿌리지 말라고?
어. 저기 사이드에 가시넝쿨이 많아, 오빠. 저기 옆에 밭에 안 튀기게. 나무 조심하고.
나무는 안 죽어.
아니, 이 약, 이게 감당 없는데? 조금씩 조금씩 뿌려야 되나? 자, 올해는 풀 하나도 안 나게 해주세요. 기도해라, 기도해.
이제 가운데 좀 뿌려야 되지 않아? 거기는 원래 풀 안 났어. 여기 요런 데 뿌려, 오빠. 그래, 거기도 뿌려야 되겠다.
야, 근데 이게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
효과를 기대해 봐야지.
풀 하나도 안 나게 했으면 좋겠다. 근데 이렇게 해도 약이 안 닿은 곳이 있을 거란 말이야. 풀은 분명히 날 건데.
그치? 여기, 거기 서 있는데 뿌려.
이렇게 뿌려야 되겠다. 여기도 작년에 풀 많이 났던 데네.
그래.
분명히 우리가 이렇게 뿌리는 거를 유튜브로 보고서, 아, 저거 저렇게 뿌리는 거 아닌데, 이런 사람 분명히 있어.
응, 응. 있겠지. 뿌리는 동영상을 좀 보고 올 걸 그랬나?
보니까 이 바구니 같은 게 목에다 이렇게 거는 바구니가 있더라고.
아, 그래.
거기다가 이걸 이렇게 담아 놓고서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뿌리더라고. 두 손으로.
아, 그래? 그래, 이렇게 뿌리면, 이렇게 다 날라가네. 이렇게, 이렇게.
그게 언제 뿌리냐고.
아, 좀 꼼꼼히 뿌리면 좋지. 그래, 그렇게 뿌리면 되지. 여기 뿌렸나? 저 중간에 뿌려야 되겠어. 이제 없지?
거의 다 썼어.
아, 세 봉 사올 거 그랬나? 세 봉이면 딱 맞을 것 같아. 그치? 오빠 여기 좀 뿌려, 여기, 여기. 여기 좀 뿌려주라. 없어?
다 뿌렸다!
아, 진짜 풀 안 났으면 좋겠다, 진짜. 그치?
진짜 올해는 풀 좀 안 나게 해주세요. <laughs> 올해는 풀 좀 안 나게 해주세요. 아, 작년에 풀 때문에 너무 고생해갖고 진짜.
근데 한 봉 사다가 나 더 뿌렸으면 좋겠다.
아, 지켜보자고.
여기, 여기, 저기, 여기도 안, 여기 안 뿌렸잖아.
아니, 조금씩 갔어, 다. 그리고 내 생각에는, 그리고 이게 비를 맞으면 얘가 여기를 이렇게 흘러다닐 거 아니야.
아,
그러면서 토양 처리가 되는 것 같아.
이 알갱이가 직접 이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비가 좀 와야 되는 것 같아, 막 보니까.
그리고 바람에도 조금씩 굴러가고 얘네가 이러겠지, 그치?
에?
얘네가 바람에도 좀 굴러가고.
바람에 안 굴러갈 것 같은데?
그래.
비가 와서 얘가 녹으면서 땅으로 침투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그러면 좋지.
응.
비가 안 오면 뿌리고 났는데 비 안 오면 큰일이잖아, 그럼.
비 오겠지. <laughs> 비가 오겠지. 여기 대한민국입니다.
저거 쓰레기 주워, 저기. 이제 집에 가는 거야?
차에 타. 춥다, 춥다, 빨리 타. 이 약재가 그 액체가 아니라 고체라서 뿌리기는 조금 수월했던 것 같아요. 뿌리기는 수월했으나, 이게 어느 정도 비율로, 이게 손의 힘이잖아. 손으로 어떻게 뿌리냐잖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 비율로 뿌려야지 적당한지 그 감을 못 찾겠네.
나처럼 이렇게 뿌렸어야 됐다니까. 그러면 저기 뿌리고도 남았어.
뿌리고 남으면 안 되지. 뿌리고 남으면 남은 걸 또 뿌려야 되잖아.
그렇게 하면 되지. 근데 나처럼 이렇게 뿌렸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그렇게 하면 이제 몇 시간 걸렸어.
몇 시간 걸리면 뭐 어때?
추워.
안 나는 게 좋지.
집에 가서 내가 유튜브를 틀어줄 테니까 다른 사람들 어떻게 뿌리는지 봐.
응.
너처럼 이렇게 무슨 양념에 뭐 소금 뿌리듯이, 고춧가루 뿌리듯이 이거 총총총총총 이렇게 뿌리는 사람 아무도 없어. 전부 다 확 던지고 이거 끝내고 말지. 그렇게 뿌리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래?
생각을 해봐. 보통 농사 짓는다 그러면 막 1000평, 2000평인데 너처럼 그렇게 뿌리면 언제 다 뿌리냐.
아, 그럴 수 있게. 꿀이는 그래도 꼼꼼하게 뿌릴 수 있지.
자, 그래서 오늘은 참 보람찬 하루가 되었다. 일을 했다. 응. 밥값 했다. <laughs> 제가 이 별땅을 사가지고 별땅에 왔다 갔다 한 지가 지금 한 1년 다 돼가는 것 같은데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야, 여러분들 이게 땅 아무나 사는 거 아닙니다. <laughs> 와, 손 많이 가, 손 많이 가. 진짜 우리는 여기서 뭐 농사 짓는 것도 아니고 뭘 키우는 것도 아니고 뭐 여기에 뭐 텐트를 쳐놓은 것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놀고 있는 땅인데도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데.
근데 농사 짓는 분들은 얼마나 힘들겠어.
그 농사 안 짓잖아. <laughs> 야, 진짜 땅 아무나 사는 거 아닙니다. 싼 거 찾으면은 저렴하게 이렇게 살 수 있는 땅도 손에 닿을 거리에 있는 이런 땅들도 물론 있지만, 그걸 산 다음에 그 애프터를 생각을 하면은 와, 이거 진짜 진짜 손 많이 가.
뭐 그렇게 뭐 몇 개월에 한 번씩 손대는 건데 그것도 손 많이 간다고 하면.
몇 개월에 한 번씩이 아니지. 우리 저기 몇 번을 왔다 갔다 했는데 1년 동안 텐트 뭐 텐트 아니라 저 타프 쳐놓고 타프 날라갔는지 안 날라갔는지 그거 궁금해하고 또 왔다 갔다 한 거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보고, 땅 또 땅에 뭐 물 비 많이 오면 또 한번 가보기도 하고, 또 뭐 때문에 가고 뭐 가지러 가고 뭐 갖다 놓으러 가고 뭐 못해도 한 달에 한 두 번씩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그치?
겨울에 내가 저기 눈 왔을 때 겨울에 가갖고 그 브로워로 한번 눈 한번 치운 적 있는데 그때 넌 안 갔잖아.
어, 언제 갔다 왔대?
죽는 줄 알았어.
날리게 날리디?
안 날려. 이게 우리나라 눈은 무거워가지고
아, 그것도 분질하랬네.
안 날려. 그리고 내가 생각해보니까 그 눈을 치울 필요가 없어.
그래, 그걸 눈 맺혀.
그 놔두면 되잖아. <laughs> 놔두면 봄 되면 녹겠지. 그 눈을 내가 왜 치우지? <laughs>
안, 하나도 안 날리더나?
아니야, 날리긴 날리는데 이게 처음에 눈을 이렇게 불잖아.
그, 응.
그럼 이렇게 불면은 눈이 양이 또 많아지잖아.
아, 그럴 때 안 불리구나.
그래서 또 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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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한 두 번 정도는 넘어가.
응.
그 다음에 또 불면은 이제 더 이상 안 넘어가, 무거워서.
어,
처음에 이렇게 딱 처음에 딱 있는 거 이제 가운데 길 낼 때, 근데 옆으로 이렇게 불어내는 거, 이런 건 잘 되지.
어,
근데 옆으로 불어낸 걸 또 불어내고 또 불어내고 이렇게 옆으로 불어내는 게 점점 점점 힘들어져.
그렇겠다.
그냥 염화칼슘을 좀 한 포대 사놨다가 <laughs> 눈 오면 뿌리든지 아니면 그냥 봄 될 때까지 그냥 놔두든지.
<laughs> 근데 영상 그거 우리 봤잖아.
예.
그건 엄청 잘 되던데, 그치?
그냥 걔네도 그냥 가운데 요만큼만 해놓고 그것만 불어내는 테스트를 하니까 잘 되지.
응, 응,
그 우리 것도 그래. 우리 것도 가운데 이렇게 있는 거 고기만 불어낸다 그러면 금방 불지. 바람이 세니까.
응,
근데 그 불어낸 걸 어떻게 할 거냐고. 불어낸 걸 완전히 바깥으로 밀어내려면 이거는 와, 힘들어.
응. 일이야?
힘들어, 힘들어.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밥 먹어.
안녕.